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 또 힘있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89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소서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오늘 시편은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89편은 시편이 5권의 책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책의 마지막, 이제 90편부터는 네 번째 책에 속하는데 오늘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봄에는 예쁜 꽃이 피고 또 따뜻한 그런 봄날을 통해서 봄날처럼 그렇게 우리 신앙에도 신앙생활의 기쁨과 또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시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꽃이 피고 또 신앙의 꽃이 피고 그렇게 아름다운 그런 시기가 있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뜨거운 햇볕으로 인해서 또 열매들이 풍성하게 자라듯이 우리의 믿음도 여름이 되면 우리 신앙의 뜨거운 그런 순간들을 맞이한 그런 열매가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나는 그런 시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을에는 곡식과 열매들을 추수하듯이 우리 믿음 생활에도 이 열매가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이 있고 신앙이 자라서 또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앙의 겨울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움츠려들고 또 이렇게 잠잠해지는 그런 시간이 있듯이 우리의 믿음도 춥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을 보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봄, 여름, 가을은 그럭저럭 그렇게 신앙의 묘미가 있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자라고 추수하는 그런 우리의 신앙의 그런 시기가 있는데 겨울에는 고통스럽고 또 힘든 그런 신앙생활을 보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창조의 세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런 창조의 세계의 질서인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마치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이런 영적인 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이 바로 신앙의 겨울을 맞이하는 그런 시편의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분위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마지막 이 분위기가 이 고통과 아픔과 또 심판과 하나님의 심판과 그런 이 어두움 가운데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38절에서 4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쳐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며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여러분, 시편 89편은 전체적으로 큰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는 시편이에요. 특별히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 그 위대한 약속, 이 다윗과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영히 세우시겠다는 그런 위대한 약속이 있는데 그 약속이 지금 깨트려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의 그 왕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그래서 결국은 심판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 치달았던 것이죠. 보통 시편은 첫 부분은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가서는 그 신앙의 그 어려움 가운데 회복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편으로 보통 이렇게 마무리되는데, 오늘 시편 89편은 아주 독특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는데 뒷부분에 가서는 이 고통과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시편으로 마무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정확하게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지는 분명하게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위기 가운데, 이 나라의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46절에서 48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시인은 하나님의 신실함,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더 이상 숨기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죽음의 위기 가운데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건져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49절에서 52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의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인은 주의 성실하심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통과 수치로부터 속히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제일 마지막에 찬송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봄, 여름, 가을을 지나다가 겨울을 맞이할 때 겨울이 한없이 긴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고통과 아픔이 계속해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반드시 봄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또 고통을 당하고 또 심지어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70년의 바벨론 포로로 그렇게 고통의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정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70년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겨울이 끝나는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더딘 것처럼 느껴지고 또 고통이 계속되는 것 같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신앙의 봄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그 고난 끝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봄이 오듯이 오늘도 추운 날씨 가운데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